네, 안녕하십니까. 국제아재입니다. 저는 이곳 오키나와 북부 나고시를 지나서 있는 모토부항입니다. 어, 이 모토부항에서는 오키나와 이제 중북부에 있는 작은 섬들로 갈 수 있는 배들이 있는 곳이거든요. 제가 이 모토부항에 온 이유는 어, 연말 휴가잖아요. 사실 어딘가 가고 싶은데 지금 분위기가 멀리 어디 가기 힘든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오키나와 본섬에서 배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섬들을 한번 여행해보자. 그래서 이에지마라고 안 가본 섬이에요. 저도 처음 가봅니다. 오키나와 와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추라우미 수족관에서 육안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삿갓 모양의 섬이거든요. 예, 오늘 이에지마 아내랑 우리 아들이랑 한번 여행을 할 거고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오키나와 본섬에서는 본섬으로부터 차로 갈 수 있는 섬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에지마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차로 갈 수는 없고 어, 배로 가야 되는데 배로 갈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몸만 간다. 그리고 자동차와 함께 간다. 저는 저희 자동차와 함께 페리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재밌는 거는 차와 함께 갈 경우엔 어, 자동차 길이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삼 미터 미만, 어, 삼 미터에서 사 미터, 뭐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이런 식으로 차 길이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아, 오키나와 여기 십이월 들어와서 계속 비가 왔거든요. 사실 원래 오키나와가 겨울에 십이월, 일월이 날씨가 안 좋습니다. 날씨도 좀 선선하면서 바람 많이 불고 좀 추워요 사실은. 그리고 흐린 날도 많고 비도 많이 오는데 오늘 다행히도 날씨가 괜찮네요. <laughs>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타고 이에지마에 갈, 어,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다리 보이시죠? 다리를 건너가시면 저기가 바로 세소코 섬입니다. 세소코 섬에는 세소코 비치라는 아름다운 또 해변이 있죠. 예, 배 안에도 매점이 있습니다. 재밌네요. 제가 이에지마 도착하자마자 처음 온 곳은 어니파일이라는 기자가 있어요. 종군 기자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유럽이랑 이 태평양 전장을 누리면서 진짜 최전방에서 취재를 하고 기사를 썼던 되게 유명한 기자님이세요. 퓰리처상을 받았던. 그런데 이 오키나와에서 어, 일본군의 기관총에 맞아서 여기서 사망을 합니다. 이 이에섬에서 여기 기념비를 왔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오키나와가 굉장히 아름다운 자연을 품고 있지만 태평양 전쟁 정말 마지막 끝까지 일본이 저항했던 곳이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죽었거든요. 되게 슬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그런 곳이 오키나와죠.
이곳은 지아이 비치라는 곳입니다. 이에지마 항구에서 제일 가까운 비치 중에 한 곳이고요. 미군들이 여기 상륙했다 그래서 지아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야, 진짜 이 넓은 비치에 저희 가족밖에 없습니다. 어, 제가 여기 오키나와 본섬 외에 뭐 차로 가든 배로 가든 오키나와 그 본섬 주변에 섬이 많거든요. 어, 가보면 늘 얘기하지만 또 다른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본섬과는 다른 각 섬마다 조금씩 다 개성이 다 틀려요. 이에지마 저 기대됩니다. <laughs> 이 지아이 비치에서 제가 놀란 거는 이, 이 모래가 정말 정말 고와요. 거의 화이트 비치 모래를 연상할 만큼. 와, 모래 좋네요 진짜. 네, 이에지마 두 번째 코스입니다. 니아티아 동굴에 와 있고요. 이 니아티아 동굴은 안에 엄청나게 넓은 부지가 있어서 거기에 그 미군으로부터 많은 여기 이 이에지마 사람들이 안에 숨어 있었다. 한 천 명 정도가 안에서 숨어 지냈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네, 이곳이 아, 나테이아 동굴인데요. 네, 이게 이제 비질석이라는 돌인데 이 돌을 저희 아내가 금방 들었다 놨잖아요. 아, 요거를 이제 들으면 자식이 생기는데 좀 무겁다고 느끼면은 아들이고 가볍다고 느껴지면 딸이라고 합니다. 저희 아내는 이제 가볍다고 얘기했으니까 아마 예, <laughs> 조만간에 딸아이를 보지 않을까. <laughs> 여러분들 동굴 밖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 물론 이제 모래비치는 아니지만 진짜 멋진 바위로 된 비치가 딱 나오는데, 야, 여기 진짜 좋네요. 정말 예쁘죠? 가와이. 후.
오, 아빠! 아빠!
왜?
이거 봐봐. 봐봐, 봐봐.
네, 저희가 세 번째로 온 곳은 이 이에섬에서 가장 아름다운 절경을 볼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와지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 육십 미터 이상 높은 그러한 가파른 절벽으로 구성된 이 해안 절벽, 이 해안선이 굉장히 예쁜 곳이라고 들었어요. 오! Wow, wow, wow. 와, 여러분 보세요. 정말 와, 마치 그 오키나와 본섬의 만자모와 해도미사키를 합쳐놓은 듯한 그러한 절경입니다. 이야.
네, 그리고 지금은 이 이에섬이랑 오키나와 본섬과 이 수도 파이프가 연결이 돼서 오키나와 본섬에서 이 수돗물을 공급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이곳 용출, 이 와지, 이곳에서 샘솟는 그 물을 이 섬 주민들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용출이라고 이 오키나와 말로 하면 와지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오늘 점심으로는 어, 이에섬과 어울리지 않은 햄버거. <laughs> 네, 이에섬에서 가장 햄버거가 맛있다는 집으로 소문난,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들이 먹고 싶어 해서. 이거 이에섬은 어, 사월부터 오월까지 이 릴리 이 백합 축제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어, 저도 안 가봤는데 지금은 겨울이라 백합을 볼 수 없지만 어, 이때 꼭 한번 다시 와볼까 합니다. 제가 이게 너무 맛있어서 찍는 걸 잊어버렸는데 제 인생 French fried potato입니다. 야, 너무 맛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맛있나 보니까 여기 이제 사장님이랑 사모님이 부부가 하시는 것 같은데 되게 나이가 지긋하신 할머니 할아버지신데 물론 경험도 많겠죠. 근데 평생 이걸, 이거를 튀겼을 거 아닙니까? 근데 소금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오키나와 소금. 비결은 바로 오키나와 소금에 있었습니다. 아우. 음. 햄버거 비주얼은 그닥 <laughs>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프렌치 프라이드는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음. 이게 에이스 초코. 이게 여기, 여기 가게 이름이 에이스인데 에이스 버거. 이게 이제 가장 스탠다드한 버거예요. 먹어볼게요. 음, 음. 우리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버거 있잖아요. 우리 학교 다닐 때 먹었던 그 이름 뭐더라? 뭐 롯데리아 이런 거 말고 가게에서 팔았던 우리 어렸을 때 그 햄버거 맛입니다. 음, 맛있다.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피시버거.
역시 어렸을 때 동네에서 먹던 그 스시버거. 음. 역시 옛날에 향수를 자극하는 그런 맛이네. 맛있네요. 옛날 맛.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뭐 롯데리아라든지 뭐 이런 거, 맥도날드 이런 거 말고요. 슈퍼에서 팔았던 그 햄버거 있잖아요. 이름 아시는 분, 기억나는 분 댓글에 꼭 적어주세요. 딱 그 맛이에요. <laughs> 너무 반갑네요. 제가 이에지마에서 맛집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 아마 앞으로 이에지마 오면 무조건 여기서 햄버거 먹을 것 같고요. 너무 맛있었어. 오십 년 된 집이네. 오십 년 된 집. 야, 부부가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셨네요. 저희 아들이 햄버거를 먹고 싶다 그래서 웬 이에섬까지 와서 햄버거냐. 여기 이에섬 토속 음식, 오키나와 음식 먹자 그랬는데 더군다나 구글 찾아보니까 사진이 너무 아닌 거예요. 햄버거 사진이. 진짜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맛있네요. 저는 솔직히 가장 좋은 거는 프렌치 프라이드는 압권이었고 햄버거도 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 아, 그만 먹어. 아빠도 하나 좀 먹자. 아. <laughs> 오십 년 동안 감자를 튀겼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